가운데는 똑바른데 여기 끝자락 좀 앞으로 몰릴 거고, 무게로 여기 연결해주면 그 무게만큼 가벼웠던 게 무게가 보충이 되겠죠. 조금은. 오늘 끝내는 거 보여줄게요.
오.
지금 rack pinion 열어놨잖아요. rack 열어놨잖아요. 나중에 이거 올리, 이거 바람이 많이 불 때가 있잖아요. 바람이 불 땐 당연히 이거 안 올리겠지만 혹시라도 이제 어디 갔, 갔어. 외부에 나갔어. 나갔는데 이게 만약에 rack pinion을 타이머를 맞춰놔서 자동으로 열리게 해놨어. 아니면 사모님이 보고 어? 오늘 그냥 별로 안 불 것 같은데 하고 열어놨어. 근데 그 상태에서 만약에 중간중간 바람 불고 있는 상태에서 이중이 만약에 사모님이 이중도 타이머를 맞춰놓거나 아니면 사모님이 원격으로 이걸 올리잖아요. 그럼 이 바람 부는 거 있죠. 바람이 여기 후려쳐가지고 이게 빨리 감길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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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미리 참고하셔야 돼. 어, 그거 항상 위에 열렸나 확인하고, 아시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추울 때는 절대 뭐?
건들지 마라.
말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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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그거만 좀 잘 참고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시로 잘 보세요.
네,
아까처럼 약간 뭐 낌새가 있다.
네.
그럼 언제든지 누구한테 연락해요.
음, 어.
김 부장은 누구야?
<laughs>
<laughs> 부장 진급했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잘 얘기했고 잘 마무리했으니까요.
네,
나중에 또 무슨 문제 있거나 하면 미리 한번 연락 줘요.
네,
어, 그리고 또 조만간 들릴게요.
네.
지금 김천에 또 다른 에이에스 하러 왔습니다. 예, 여긴 이현동이고요. 또 다른 다육이 하우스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 라인은 봐드릴게요. 아까 전에 하우스가 다른 게 뭐냐면, 아, 여기 보면, 자, 여기 위에 측고를 올려놨죠.
어, 예.
어, 올려놨고, 올려놨는데, 아까 말했듯이 올려놨으니까 뭐가 기준이야?
또,
받침선이 기준이야, 받침선이.
음,
받침선만 버티고 있잖아요, 지금. 무게를, 이불을. 그죠?
그죠?
그러면 중방 파이프에 무게가 안 치우치니까 받침선만 가니까 받침선이 늘어나겠지, 당연히.
네.
예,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나중에 하중이 계속 이제 무게 때문에 치우쳐져서 받침선을 더 당겨줘야 되는 에이에스가 생겨요. 그러면 이게 일 년, 뭐 이 년, 일 년하고 이 년 사이는 괜찮을지 몰라도 그 넘어가면 받침선을 확실히 당겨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다 보면 돈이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네, 당연히. 출장비랑 들겠죠. 그래서 어전해서 사람들이 수영팀장들이 여기 중방을 이제 맨 밑에 오 층 예인 이불 같은 경우는 중방에다가 약간 지저분해질 수 있지만 그쪽에 얹어 놓긴 하는데, 지금 전기 작업 해 놓은 거 보시면 중방에다 못 올리게 해놓은 이유가 이렇게, 자, 노면 위에다가 전기 메인을 저기 걸어놨죠. 씨씨티비 위에 저거 달아놨죠. 이렇게 위에 선 작업을 하면 나중에 내렸을 때는 문제가 되겠죠. 그쪽에 다.
다 걸리겠죠.
어, 다 걸려서 뜯어지거나 뭐 헐거나 아니면 뭐 전기가 이제 잘못돼서 누전되거나. 어, 그래서 여간했으면 옆에다가 하든지 밑에다가 어, 전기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전이랑 다르죠, 하우스가.
지금은 보시면 어, 여기 저희 팀 어, 위에 예인 클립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약간 삐뚤빼뚤해서 라인 맞춰서 줄 맞춰서 딱 작업하는 라인이라서 지금 약간 늘어졌죠. 예, 늘어진 걸 잡아 당겨서 라인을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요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예인 모터죠, 모터. 예, 모터인데 요 플라스틱 부분을 이제 솔직히 말해서 농가분들이 안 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만지지 말라고 이렇게 이제 안전장치 해놓는 건데 만지면 지나가다가 터치가 되거나 하면 이제 난리가 나죠. 솔직히 말해서 막 넘어가요. 막 터지고 막 이러기 때문에 요거는 농가분들은 진짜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저희가 보면 여기 열림 닫힘 쪽에다가 limit를 보통 한 요 정도 지금 거리가 있으니까 한 삼십사 정도 맞춰놨는데 요걸 제가 찍어갈 거예요. 찍어가고 예인 간격도 찍어가야 농가분이 만졌는지 안 만졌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나중에 다 맞춘 다음에 사진 촬영해서 찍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웠습니다. 작업하시다가 보면 솔직하게 가보면 요렇게 어, 여유있게 남겨두면은 혼납니다. 왜 여기에 바람 불어서 이렇게 해서 돌다 감기면 얘가 감기겠죠? 그러면 이제 굵어지겠죠? 빵이 그러면 이렇게 꽉 당겨지겠죠? 그러면 어느 한 곳에 예인 클립이 빡 당겨져서 팍 터질 수가 있어. 과부 걸려서 얘가 터질 수가 있어. 그래서 좀 딱 고정을 해놓으면, 고정을 이렇게 잡아놓고 절대로 안 풀리게끔 한 다음 썰어주세요. 그리고 원래 요거를 라이터로 찢어, 찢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여기도 딱 보고, 어, 요거는 좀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요거 안 되지만 양호하고, 이 친구는 또 불량하니까 접어서. 아, 스프링이 애매하네. 테이프 바르면 되겠다. 여기 말고 없어요?
어?
여기 마, 여기밖에 없어요?
어. 테이프 하면 돼.
아따, 전망 좋네.
오. 네, 안녕하십니까, 김중사입니다. 네, 오늘 현장에, 안동에 현장에 왔는데 앞전 현장에 약간 좀 일이 꼬이는 바람에 지금 좀 늦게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위에 현장 올라가 보니 음, 솔라가드 비닐을 씌웠는데 위쪽이 이제 옆에 측면이 좀 공간을 내비뒀어야 되는데 너무 짧게 약간 자른 부분이 있어서 이제 겨울에 추워지다 보니까 좀 팽창, 그러니까 쪼그라드는 거죠. 쪼그라들어서 튀어나왔는데 저 부분은 안에 속에 다겹이 들어갔기 때문에 난방이나 이런 부분은 큰 하자가 없고 솔라가드 비닐을 덧대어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너무 저녁이라 어, 물기가 조금 있어서 지금 작업을 못하고
많이 미끄럽죠 지금?
어, 네, 미끄러워요. 네, 올라갔다가 또 자빠질 뻔했어요. <laughs> 잘 했고, 다음은 오늘 너무 어두운 관계로 다음 일정은 취소하고요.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제 갈게요. 바이바이.